머리 들질 마.
머리 넣어야 돼?
늦지막에 있어, 그럼. 이제 안에서만 놀아, 안에서만. 밑으로 내려오지 마. 거기서만 놀아, 거기서만. 저 바로 폭포 밑으로. 이렇게. 거기서 바로 들어와, 바로 들어와, 바로 들어와, 빨리 바로 들어와, 바로 들어와. 바로. 이미 밀렸잖아, 벌써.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가, 그랬지. 저 밑으로, 가서 밑으로 가지 마. 폭포 밑으로 들어가, 폭포 밑으로 가, 일단 들어가, 폭포 밑으로. 폭포 밑으로 가야지, 폭포 밑으로. 바로 들어가, 바로 들어와, 이제 바로 들어와, 바로 들어와, 바로. 그렇지, 저렇게. 거기서 들어가는 거야. 바로 들어와, 이제 바로 들어와, 이제 바로 들어와. 바로 들어와. 밀렸다.